블루택 세 종류를 비교 분석하는 영상입니다. 오리지널, 화이트, 점토 점착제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각 제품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점착력과 사용성을 비교합니다. 당신에게 맞는 블루택은 무엇일까요? 영상을 통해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보스틱 블루택 오리지널 75g 2개. 강력 접착력으로 깔끔하게 고정하고 재사용까지 가능해요. 편리한 블루택으로 긍정적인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보스틱 블루택 오리지널로 깔끔하게 5,500원에 만나보는 90g 점착 점토입니다. 간편하게 붙였다 떼는 점착력으로 다양한 곳에 활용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보스틱 블루택 오리지널 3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율 23%에 만나보세요. 톡톡 떼어내어 원하는 곳에 간편하게 붙였다 떼는 점토 점착제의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15,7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보스틱 블루택 오리지널 화이트 50g 1개. 깔끔한 화이트 컬러의 점착제로 원하는 곳에 간편하게 부착하고 떼어낼 수 있어요. 6,370원으로 실용적인 아이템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보스틱 블루택 점토 점착제 오리지널 45g 1개 5,900원에 만나보세요. 깔끔하게 붙고 쉽게 떼어져 활용도 만점인 블루택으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